안녕하십니까. 안전신문유튜브 이용주입니다. 안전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안전의식이 느슨해질 우려가 큰 추석 연휴를 맞아 위험상황 신고실이 운영됩니다. 고용노동부는 고용노동부 48개 지방노동관서와 안전보건공단 27개 지역본부 및 지사에 2인 1조로 상황 담당자를 지정하고 위험상황 신고실 설치 등 24시간 신고체제를 운영해 연휴 기간에 발생할 수 있는 긴급상황에 신속히 대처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6천여 개소의 건설, 조선, 화학사업장을 대상으로 자율안전점검이 펼쳐지도록 독려했습니다. 박영만 고용부 산재예방보상정책국장은 연휴 직전 들뜬 분위기로 인해 안전보건의식이 느슨해질 수 있고 연휴 기간 동안 중지했던 기계와 설비 등을 재가동하는 과정에서 사고가 발생할 수 있다며 노사가 합동으로 안전점검과 자율 개선을 실시해 산업재해 예방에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안전보건공단 경북지역본부는 화학공장 사망사고 예방을 위해 9일 구미 김천, 10일 포항 경주 지역 주요 화학공장 관계자와 간담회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최근 화학공장에서 발생한 사고 사례 공유를 통해 유사사고를 예방하고 사업장 임직원의 자율적인 재해 예방 활동을 당부키 위해 마련됐습니다. 김덕일 안전보건공단 경북지역본부장은 과거 대구 경북지역에서 발생한 사고의 교훈을 잊지 않고 공단과 사업장이 함께 노력하자고 강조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태풍 링링으로 피해가 발생한 지역의 응급복구와 잔해물 처리를 위해 재난안전특별교부세 26억 원을 지원한다고 10일 밝혔습니다. 특별교부세 지원 규모는 공공사유시설 피해 규모, 응급복구 동원장비 현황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결정했습니다. 특별교부세를 받는 지자체는 총 6곳으로 피해 규모가 큰 인천, 경기, 충남, 전남 등 4개 시도에는 각 5억 원, 피해 규모가 상대적으로 작은 전북, 제주에는 각 3억 원을 지원합니다. 진영 행안부 장관은 이번 특별교부세 지원이 추석을 앞두고 피해를 조기에 수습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며 앞으로도 재난 발생 시 긴급하게 재원이 필요한 지자체에 대해서는 특별교부세를 선제적으로 지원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추석 명절을 맞아 시민들의 이용이 증가하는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불시점검에서 비상구 폐쇄 등 법 위반 사항이 대거 적발됐습니다. 소방청은 지난 5일 추석을 맞이해 대형 쇼핑몰, 놀이, 숙박시설 등 불특정 다수가 이용하는 대형 다중이용시설 8개소에 대해 불시 소방특별조사를 실시하고 그 결과를 10일 밝혔습니다.
조사 결과 8개소 중 6개 대상에서 피난통로 물건 적치, 소방시설 차단 행위, 소방시설 유지관리 소홀 등 14건의 안전관리상 문제점이 적발됐습니다. 특히 경기도 용인시에 소재한 대형 쇼핑몰은 추석연휴 전에 많은 고객이 방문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동화재 탐지 설비 수신반의 경종, 비상방송 설비 등의 작동 스위치를 정지 상태로 두는 등 소방시설 관리를 소홀히 하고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안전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